네, 저희는 오늘 할로윈을 맞이해서 할로윈 쿠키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잘 만들어지면 네, 이웃들한테도 돌리고 뭐 남편 회사에도 조금 보내고 이렇게 하려고 예쁜 가방까지 다 준비를 해놨는데 과연 그 가방에 담길 수 있는, 통과할 수 있는 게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Treat Petite, I'm Selena. Today I'm going to be baking some delicious pumpkin puree and the sweet spices that you know from pumpkin pie. Once these are baked, I'm going to show you a quick way to decorate pumpkin cookies.
좀 쿠키는 쉬워 보이지?
쉬워 보이는데 데코가 안 예쁘다.
You can find a complete list of ingredients and a printable recipe on my website at treatpetite.com.
아, 그치. 아, 데코는 우리가 더 이쁘게 할 수 있어. 아, 버터.
나 진짜 만들었네.
Add to that a half a cup of
버터, 버터.
또 있지?
아, 버터 밖에다 꺼내놔야겠다.
granulated sugar and 1 cup of powdered sugar.
이 기계가 있으면 진짜 좋은데 저게 없으니까 그냥 손으로 하는 거 샀어.
응, 응.
근데 이거 하면 진짜 개판 된다. 뭐.
Once the center segment has crusted,
오.
저렇게 하는 거야. 저 반으로 이렇게.
you can go back and outline and flood the outer two segments.
음.
Petite.com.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쉬워 보인다고 감히 말할 수 있긴 하겠지만, 똥손으로서 <laughs> 결과는 장담 못하겠어.
일단 베이킹 하지도 않으면서 지금까지 모아놓은 틀들이 이만큼이나 되는데 오늘 쓸 틀은 이 모양 유령, 그 다음에 요 모양 유령, 그리고 이 모양 유령까지 이렇게 세 유령 삼총사랑 이렇게 망토를 입고 있는 호박, 그냥 호박, 그리고 호박 두 개가 같이 있는 호박까지 이렇게 있는데 그럼 다 해보자.
알겠어. 말이야 쉽지 뭐.
이렇게 해서 시작을 이제 해볼게요. 일단 재료 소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하는 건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5가지 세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정도 세팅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여기다 들어갔어.
방망이 아니야?
어떡해. 나는 그냥 이걸 어떻게 나중에 설거지를 할까 그 생각밖에 지금 안 드는 것 같네요. 도리안, 이리 와봐. 도리안. 헉, 입맛 다시는 것 봐.
짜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티스푼. 어때? 냄새 좋다.
옷에 다쳤어.
옷 다쳤어?
웃음기가 점점 사라지는데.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또 빼지? 아,
이 시각 그녀의 옷은 난리가 났어요.
어디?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한번 돌려야지 뭐.
세녀.
일단 지금 냉장고에서 휴지를 한 30분 정도 반죽을 하고 꺼냈는데 이것도 사실 잘 모르겠는 게 항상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왜 이렇게 하나로 잘 붙지 않는 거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건 너무 많잖아. 어떡해. 하나의 하나의 출사를 하려고 하네요.
그럼.
짜잔. 근데 이거 잘 된 것 같은데?
아, 괜찮네.
이사 갑니다.
아니, 망한 건 다 덮어. 어차피 장식할 거니까.
근데 냄새가 너무 좋잖아.
Our nice clean bowl, we've got our whiskers, so I'm going to pop the egg in the bowl.
로열 아이싱 만드는 법 레시피를 한번 보려고요.
Now, little cartons at the supermarket already cracked for you.
근데 좀 그런 디자인도 생각을 해보자 지금.
So that's how to make royal icing with an egg.
오케이, 아주 쉬워 보이네요. <laughs> 진짜 너무 쉬울 것 같다. 저희가 만들 색깔은 오렌지, 검정, 흰색,
초록!
초록, 그 다음에 뭐 핑크, 하늘색 그것도 해볼까?
응, 가능하다면. 양이 될까?
아, 오렌지도 난 두 가지 색깔을 만들어서 이렇게 진한 오렌지, 안 진한 오렌지 이렇게 하면은
욕심이야. 명함까지 넣으시겠다, 쿠키에.
좋을 것 같은데요.
역시 동양화 전공이라 그런가.
조금 다르게 나왔는데 나는 <laughs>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엉망진창으로 나오진 않았어.
뭐야 저거.
댄이 누구죠? <laughs> 댄이 누구죠? 그 어떤 남잔가요?
<laughs> 아, 깜짝이야.
4명 중에 어떤 남자예요?
네, 아, 깜짝이야.
아요.
뭔가 했잖아요.
한번 읽어봅시다.
아, 뭘 읽어봐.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하는 중이잖아요. 프로페셔널. 시작하자.
오케이, 그럼 시작해볼게요. 계란 깨본 적 있으시죠?
아, 그럼요. 자꾸 그렇게 저한테 심리적 압박 주지 마세요. 봐봐. 이렇게. 이렇게. 진심. 동전. 어때? 먹어볼까?
색깔을 놓는 작업입니다.
와!
이렇게 지금 20가지 색깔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정말 저희 수준에 비하면 굉장히 가분한 색깔들이죠? 일단은 오렌지 yellow. Drop,
와우.
drop, drop.
느낌 있지?
너무 예쁘다.
느낌 있지?
이제야 텐션이 올라간다. Dark green. 6방울.
넘은 것 같은데, 양으로 봤을 때?
자주색. 주주주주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색깔 예쁘다.
응.
예쁘지?
응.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겠죠? 됐다!
예!
자, 이렇게
다 들어서 보여줘. 와, 당근인가?
여러 가지 색깔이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잘라서 구멍을 만든 다음에 와, 여기 왜 나오죠?
와씨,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생각보다 어렵지?
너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누가 자꾸 이렇게 했어? 누구야? 나야?
태림이가. 시발이라니 선생님.
아씨. 아니, 테두리가 조금 스무스해야지.
아, 선생님, 선생님. 새소리 대성이에요, 대성.
아니, 내가 하는 거 한번 봐봐. 아니, 나도 진짜 잘하는 건 아니지.
어때? 늘었지?
조금. 근데 아직도 너무 지글지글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끊기면 안 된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끊기면 튕겨 나가, 거기로.
이거 그럼 다시 해도 돼?
뭘 다시 해.
얘네 지글지글 안 해도?
내가 볼 땐 못 고쳐, 그거는.
그래?
그냥 앞으로 잘해.
아, 지금 너무 무서웠다, 진짜.
너랑 말하다가 망쳤어. 이제 노란색을 들어가 보겠어요. 노란색.
어떠냐? 아시죠?
나아지고 있어, 많이. 엄청나. 널 너무 과소평가했군. 안 나아질 줄 알았어.
선생님, 저 그렇게 똥손 똥손 하시면서 개똥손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laughs>
저거 뭐지?
와, 이씨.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다 되나요?
너무 옛 노래가.
바늘, 바늘, 바늘!
바늘 다 내가 썼어.
<laughs> 어딨냐고.
안 찾아줘, 안 찾아줘. 여기 있더라. 아, 여기 있더라.
아, 너무 다 네가 써버렸잖아.
이거 쓸래? 자. 아니, 근데 왜 도리안 씨가 정말 안 보이는 거지?
은근 불안하지 않냐? 걔 안 보이면?
그러니까.
아, 진짜 개망했다.
왜?
아니, 얘가 새가지고. 아, 진짜 망했다. 아, 어떡하지?
나 바로 난 니도.
어떡하지?
와, 진짜 편집도 어렵고 쿠키 만들기도 어렵고 인생에 쉬운 게 하나도 없어. 씨. 지금 저희가 정말 패기롭게 120개를 만든다고 했지만 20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아이싱이 줄줄 흘러가지고 지금 이렇게 망한 호박들 2개.
저는 지금 마지막 디테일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 뭐든 디테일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씨. 3,
꽃인가?
디? <laughs> 보이냐고.
꽃신인가 꽃신?
<laughs> 무슨 부업하고 있는 것 같아.
눈깔 붙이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일어나자마자 베이킹을 시작을 거의 했는데 지금 밖에는 어두캄캄한 밤이 된 상황이고요. 사실 한 3시간? 4시간 생각했었나?
3시간?
3시간 정도 잡았던 것 같아.
응.
너 우리 넉넉 잡아 3시간 막 이랬었잖아.
금방 끝날걸? 분명 다리님께서 금방 끝날걸?
<laughs>
금방 끝나.
3시간도 안 걸리겠지만 우리 좀 처음이니까 천천히 하자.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결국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제일 잘한 거 한번 보여줘봐.
제일 잘한 거?
난 좀 얘가 마음에 들어.
니거 보여줘.
너도 제일 잘한 거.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나는 난 이거.
귀엽죠?
아이고.
아주 귀여운 것 같다.
짠!
일단 저희가 망한 게 몇 개가 있어요. 이건 진짜 줄 수가 없다. 이건 진짜 복구 불가다. 이런 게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부셔봐.
살짝 조금 두꺼워. 진짜 약간 쑥 냄새가 나.
맞군.
약간 생강을 아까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이거는 뭐 최상이야 아니면 별로 썼어?
난 최상이야. <laughs> 힘듦이 최상이야.
오늘 검정 색깔 옷 입었는데 여기 화면으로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옷이 회색이 되었어. 회색.
나는 이게 다 노란색이 되었어. 옷을 일단 하나 잃었고, 저는 손톱을 하나 잃었고요.
하지만 보람 찼잖아, 맞지?
이렇게 힘들 줄이야.
근데 누구 줄 거야, 그래서? 우리 운반하는 것도 일이겠다.
남편 회사에 저거 보내고. 넌 줄 사람 있어?
없어.
댄 안 줘도 돼, 댄.
저 제니 누구야? <laughs> 누구지?
아까 문자 오던데 계속.
누구지 모르겠네.
재료가 조금 많이 남았는데 크리스마스 쿠키 한번 도전해봅니다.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어쨌든 잘하겠지 우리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응?